구독과 좋아요 너무 좋아요. 무엇을 갈까요? 무엇을 갈까요? 엑스 드라이크. 칼총!
Nope.
야, 조로 그만 나와! 이러면 엑스 드레이크 왜 찍었니? 핫!
Nope.
미호크 가기 싫음. 나 편식하는 편. 그냥 감. 그냥 미호크로 가겠습니다. 아, 나 미호크 스타트 진짜 싫은데? 미호크라. 아, 일단 보자. 미호크 하나 보고서 상위를 결정할 순 없으니까. 바지초 물대면 너무 이지해가지고요. 가반? 야, 레필 가반 이런 거 어때 보여? 가반으로 다닐치고 레필로 끝이라는 거야. 별론가? 핫! 가반! 근데 식상하게 가반을 물댐으로 하고 싶지 않단 말이죠. 지금 저는. 그냥 식상하게 가반을 물댐으로 가버리면은 그거는 또 원랜디 유튜브라고 할 수 없지. 1구도! 슈가라. 가반한테 약간의 마젠 나쁘지 않죠? 물된 가반은 많이 봤으니까 약간 마뎀 쪽으로. 그러므로 1구도 한 번 더. 물댐 안 간다니까? 근데 나 지금 가반패 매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중. 그러므로 고도 한 번 더. 누가 봐도 물댐. <laughs> 솔직히 누가 봐도 물댐임. 오케이. 마린포드 보고 결정한다. 물댐 할지 마뎀 할지. 과연! 미영인데. 핫! 어? 막 점점 산으로 간다, 패가.
어?
어? 목재 두 개만 빌려주실 분, 한 개만 빌려주실 분. 일단 모리아 찍겠습니다. 아, 뇌정지가 와가지고 잠시 초난이 있었어요. 자, 일단 어인섬 좀 보자. 과연. 일단은 모몬가 하나 돌리는 게 당연하죠?
짜잔.
와이퍼라. 저 얘 좀 돌려볼게요. 그냥 모몬가 다 돌릴게.
안 돼, 안 돼.
안 들어갔네?
페로낭 조합. 일단 약간 미영을 가겠다는 의지죠. 첫 번째 상위 미영 당첨! 땅땅. 자, 근데 하지만 두 번째 상위는 정해지지 않았어요. 대기.
없어요.
아,
Nope. Nope. Nope.
너 꼭 내가 목박하게 만들래? 아니, 저 레박하게 만들래? 렐리도 있는데 이 자식아? 아! 거머조합? 에이, 몰라. 레일리 하나 팔지 뭐. 가자! <laughs> 자, 일단 미영 나왔고, 제가 약간 생각한 게 말이에요. 자, 여러분들 들어보세요. 미영, 칼제비, 어? 아까 봤던 미영의 가반을 가는 거야. 진짜 별론걸? 그럼 더더욱 가야겠군. 너네가 보기 싫어할수록 나는 더 보여주고 싶었지. 응. 가자! 칼제비 좋아. 야, 배 진작에 떴으면 못 받겠지. 이씨. 화가 난다. <laughs> 샹크스 전설. 아, 햇냥은 또 얼마 전에 제가 해가지고 또 한 거는 제가 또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. 항상 새로운 시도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깨질지는 모르겠음. 자, 네코마 못 참거든요. 일단 미영이기 때문에 네코마도 가야지. 근데 클리어가 될까? 궁금하긴 하다.
Nope.
뭐야? 자, 피셔. 일단 약간 미영 조합에 좀 맞췄어. 조합을. 맞아, 원래 여기다 쌤벨 가면은 더 조합이 좋긴 해요. 저는 그냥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해보는 것 뿐이야. 오로지 낭만. 아오키지 조합. 자, 들어가자.
자, <laughs> 들어가자. <laughs> 자, 미영 가반 들어가자. 무튼 칼제비 조합임. 와, 써니오 광폭화까지. 여기다가 레전으로 딱 공속까지 맞춰주는 거죠. 나쁘지 않지? 그리고 여기다가 발라티에까지 가는 거야. 발라티의 레전 공속. 나쁘지 않죠? 부족한 이간 키드. 됐어. 제 조합은 끝났습니다. 일단 이 조합의 최대 장점은요, 보스가 삭제가 됩니다. 보세요. 짜란! 네, 끝. 자, 레일리 전설까지. 아니, 가반이라서 센 거예요. 미영이 센 게 아니라. 자, 공증어.
Upgrade complete.
어때? 세지? 칼제비 조합을 무시하지 말라. 보스 조져! 슈랑! 컷! <laughs> 졸라 카리스마 있어. 악몽에서도 먹히는 조합입니다. 아시겠어요? 원래 유튜브 하기 힘들다. <laughs>